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 두 가지를 배웠는데요. 거꾸로 나누기와 가지치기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소인수 분해를 활용해서 약수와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의 장점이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수가 어떤 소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어져 있는지 한눈에 알기가 쉽고, 두 번째는 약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좀 더 쉽게 약수와 약수의 개수를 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져 있는 수들의 약수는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2의 제곱의 약수는 모든 수들의 약수죠. 1부터 출발해서 2, 그리고 2의 제곱 4까지 해서 3개라는 걸 알 수 있고, 3의 4제곱의 약수는 1, 3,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4제곱이 있다. 그 다음에 7의 세제곱의 약수는 1, 그리고 7, 7의 제곱, 그 다음에 7의 세제곱으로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2의 제곱의 약수의 개수는 모든 수들의 약수인 1을 포함해서 1 더하기 2, 즉 3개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3의 4제곱의 약수도 모든 자연수들의 약수인 1을 포함해서 4개가 추가돼서 1 더하기 3, 그래서 5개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7의 세제곱의 약수도 1을 포함해서 3개, 즉 1 더하기 3, 4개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듯 거듭제곱으로 표현했을 때는 약수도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고 약수의 개수도 훨씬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은 자연수를 먼저 소인수 분해해서 그 소인수 분해한 결과로 약수와 약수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에 10이라고 하는 숫자를 2의 제곱 곱하기 3으로 먼저 소인수 분해를 해놨는데요. 그러면 12의 약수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살펴보시면 2의 제곱의 약수는 1, 그리고 2, 2의 제곱, 그리고 3의 약수인 1, 3. 자, 그럼 선생님 여기 가로 쳐놓고 곱하기를 쳐놨는데 12의 약수라는 거는 2의 제곱의 약수와 3의 약수를 각각 곱한 결과가 12의 약수가 됩니다. 살펴볼게요. 1이랑 1 곱해서 1, 그리고 1이랑 3을 곱해서 3, 2하고 1 곱해서 2, 그리고 2와 3을 곱해서 6, 그리고 2의 제곱과 1 곱해서 4, 그리고 2의 제곱과 3을 곱해서 자기 자신 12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해서 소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내게 되면 각각의 소인수의 약수들끼리 각각의 곱으로 나타내면 그것들이 약수가 된다. 즉, 이 곱셈식을 좀 더 보기 쉽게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위에 가로줄은 2의 약수들이고 그 다음에 세로줄은 1의 약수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가로, 세로 하나씩 곱해서 표를 채워볼게요. 1 곱하기 1, 1 곱하기 2, 1 곱하기 4, 그 다음에 3 곱하기 1은 1, 3 곱하기 2는 6, 3 곱하기 4는 12. 여기 표 안에 있는 수들이 이제 12의 약수가 되는 거고, 써볼게요. 1, 그리고 여기가 3이죠. 그 다음에 1, 2, 3, 4, 6, 12. 그리고 약수의 개수는 여기가 이제 네모 칸이다 보니 가로가 2의 약수의 개수였던 3, 그 다음에 세로가 3의 약수였던 2 해서 3 곱하기 2, 즉 약수의 개수는 6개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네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의 개수는 이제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어떻게? 소인수들의 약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은 2의 거듭제곱은 2였는데 여기에 모든 자연수의 약수였던 1을 포함해서 3개였고 3의 약수도 마찬가지로 모든 자연수의 약수 1을 포함해서 2개였잖아요. 즉 정리해보면 이 A의 m제곱의 약수는 1을 포함해서 m개, 그 다음에 B의 n제곱의 약수는 1 플러스 n개, 즉 약수의 개수에 대한 공식이 1 플러스 m 그리고 1 플러스 n의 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인수 분해했을 때 소인수가 2개가 아닌 3개의 수에 대해서 한번 약수와 약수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소인수가 3개인 수 252가 있습니다. 252의 약수와 약수의 개수를 한번 앞에 배웠던 방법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공식을 적용을 하면 지수들의 각각의 1을 더해서 2 더하기 1, 그리고 2 더하기 1, 그리고 7에 여기 1 생략되어 있었죠. 1 더하기 1 해서 3 곱하기 3 곱하기 2, 즉 9 곱하기 2는 18, 해서 약수의 개수는 18개다. 선생님 아까 전에는 소인수가 두 개여서 지수를 곱했는데 그러면 소인수가 3개 이상이다 하더라도 지수를 각각 1씩 더하면 되나요? 맞아요. 그냥 소인수들의 각각의 지수에 1씩 더해서 곱해준 게 약수의 개수가 됩니다. 한번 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표는 가로, 세로 두 가지의 약수에 대해서만 살펴볼 수 있다 보니까 소인수가 3개인 수는 표를 두 번 이용해야 됩니다. 그럼 먼저 2의 제곱과 3의 제곱의 약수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 곱하기 1은 1, 1 곱하기 2는 2, 1 곱하기 2의 제곱은 4, 3, 1은 3, 3, 2, 6, 3, 4, 12, 그 다음에 9, 1은 9, 9, 2, 18, 9, 4, 36. 이렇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은 약수가 3 곱하기 3, 9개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약수에서 7의 약수까지 최종적으로 구해줘야만 252의 약수를 모두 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2의 제곱 그리고 3의 제곱의 약수인 이 9개의 약수들을 위에 가로칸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6, 그리고 9, 12, 18, 36. 자, 그러면은 여기 약수에다가 1 곱하니까 다 자기 자신이 되겠고 1, 2, 3, 4, 6, 9, 12, 그리고 18, 그리고 36. 거기서 이제 7을 곱해주게 되니까 7, 그리고 14, 21, 그리고 28, 그리고 42, 그 다음에 63, 그 다음에 84, 그리고 126, 그리고 자기 자신 252까지 해서 약수의 개수가 9, 2, 18, 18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첫 번째 단원인 소인수 분해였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2단원 정수와 유리수로 찾아오겠습니다.